자, 어떻게 한다? 우리는 특수각을 이용해서 푼다. 근데 이걸 구해달래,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해? 본능적으로 이거를 이렇게 그려서 높이를 구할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내가 구하고 싶은 게 이거야. 이거죠. 그쵸?
네.
여기가 90도야. 여기는 몇 도야? 45도라고. 그쵸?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같아야 된다고. 그쵸? 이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 H가 돼야 돼. H가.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그러면 여기가 문제야. 자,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이 길이가 H고 이게 1대 2대 루트 3이었죠. 그러면 여기가 H면 이게 이렇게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면 이쪽으로 갑니까? 어? 요 길이가 H였어. 그쵸? 그러면 이거를 두 배를 하면 얘가 되는 거고 여기에다가 루트 3을 하면 얘가 되는데 얘를 다시 이쪽으로 보내고 싶어. 그럼 루트 3을 나눠주면 되지. 그쵸? 근데 나는 지금 누구를 H라는 거야? 얘를 H라고 했으니까 이쪽으로 가는 길이는 루트 3분의 H라고 두면 된다고. 이해돼요? 요 길이를. 왜? 여기다 루트 3을 하면 이거 H가 되잖아. 나는 지금 이걸 구하고 싶은 거야, 지금. 그래서 얘를 H로 놓은 거야. 이해됐어? 됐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구했으면은 여기서 또 여기까지 길이를 알아, 여러분이. 10이라는 거를. 그러면 여기는 h 더하기 루트 3분의 h를 하면은 10이 나와야 돼. 이해됐어? 자, 그러면 됐습니다. 식 하나에 미지수 하나야. 그러면 우리는 무조건 풀 수 있어. 뭘 곱해? 분모의 최소 공배수. 여기다 뭘 곱해? 루트 3, 루트 3, 루트 3을 곱하는 거야. 그러면 3, 루트 3 h가 되겠고 약분하면 h가 되겠고 10 루트 3이 되는 거지. 그러면 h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h가 공통항 루트 3 플러스 1, 여기는 10 루트 3이야. 그러면 양변을 뭘로 나눠? 루트 3 플러스 1을, 루트 3 플러스 1을 여기도 루트 3 플러스 1을 나누는 거야. 자, 좀 어렵죠? 그래서 h는 루트 3 플러스 1분의 10 루트 3이 되는 거고요. 분모 유리화를 해주려면 뭐가 필요해? 루트 3 마이너스 1. 여기다도 루트 3 마이너스 1을 곱해주면 합차 공식입니다. 3 마이너스 1이니까 2가 되겠죠. 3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30이에요. 30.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이거 좀 이따 갈까? 그럼 분모 2죠. 2, 2. 그쵸? 2가 되겠고, 여기는 분자가 이만큼 그냥 그대로 내려오죠. 약분을 하고 가려고 합니다. 누구랑 누구랑? 얘랑 얘랑 이렇게 약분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가 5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5 루트 3 곱하기 루트 3 마이너스 1. 뭐 이렇게 써도 상관없고요. 전개를 해서 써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3, 5, 15 마이너스 5 루트 3. 뭐 이렇게 써도 상관없을 것 같고, 지금처럼 여기까지 정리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AH를 구해야 돼. 이거는 뭐야? AH라는 것은 삼각형의 뭐가 되는 거야? 높이가 된다고. 그쵸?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AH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역시나 우리는 이 큰 삼각형을 먼저 살펴보면 여기가 45도, 그러면 여기도 45도가 되고 90도. 아, 그럼 이만큼 길이가 뭐가 되는 거야? 같아야 된다고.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그쵸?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이해돼요? 맞죠? 여기 45도, 45도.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 되더라. 1대1이니까 1대1이니까 얘랑 얘랑 같아야 된다고, 지금. 그래서 여기가 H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 찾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삼각형에서 그걸 찾았고, 두 번째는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면 이 삼각형을 만드는 거야, 다시. 야, 또 60도 나왔어, 60도. 자, 1대 2대 루트 3이야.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려면 루트 3을 곱해야 돼. 근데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려면 루트 3을 나눠줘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가 루트 3분의 h가 된다고 해보세요. 여기다 2를 곱했어. 아, 루트 3을 곱해서 얘가 되잖아요. 그쵸? 이거는 이제 b니까 이렇게 된 거고. 자, 여기까지 찾았어요. 자, 그리고 나서 어떤 길이 관계가 있냐면 누구에서 누굴 빼? 이만큼에서 요걸 빼면 4가 나온다라는 것을 이용하는 거예요. 아까는 더했었죠. 그쵸? 지금 빼주는 겁니다. 그래서 h에서 누굴 빼죠? 루트 3분의 h를 뺐더니 그 길이가 4가 나온다. 이걸 해주는 거다. 그래서 여기다가 또 최소 공배수 곱하는 겁니다. 루트 3 곱하고 루트 3 곱하고 루트 3을 곱하면 루트 3h 마이너스 h는 4루트 3. 똑같아요. 해주는 방법은 이제부터. 그래서 h를 빼내면 루트 3 마이너스 1. 그래서 4루트 3. 자, 그래서 양변을 이걸로 나눌 거야. 이걸 나누는 것은 얘가 역수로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그쵸? 이제 이렇게 곱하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가 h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분모가 이렇게 되는 거죠. 나눠주는 거라서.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계산할게요. 자, 여기다가 양변에 루트 3 마이너스 1, 루트 3 마이너스 1을 하면 여기 약분돼서 h가 되는 겁니다. 좌변이. 그래서 이게 곱해져 있으면 이쪽 이항될 때 역수로 들어가는 거예요. 분모로. 그래서 여기서 그럼 h가 됐고 h는 이라고 해서 이건 이제 분모 뭘 해줘야 돼? 또 유리화 해준다고. 그쵸? 여기다 루트 3 플러스 1, 여기다도 루트 3 플러스 1, 분모 합차 공식 3, 1. 자, 그러면은 계속해서 풉니다. 그럼 2분의가 됩니다. 그쵸? 3에서 1 빼니까. 그리고 여기가 4 루트 3, 루트 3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요. 약분하면 여기가 2가 되네요. 그래서 여기가 2 루트 3, 루트 3 플러스 1. 그래서 분배법칙 하면은 3, 2, 6 플러스 2 루트 3.